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원신 플레이해 볼게요. 지금 제가 물의 정령 잡으러 왔거든요. 잡아볼게요. <laughs> 물의 정령이 엄청 세거든요.
고향에서 온 자객인가? 아니면 경택의 물을 더럽히려는 자인가?
제가 활 캐릭터가 없어서 되게 힘들게 잡을 것 같아요.
생명의 형태를 쇠샘하는 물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변할 수 있지. 이 물로 너에게 심판을 내려주마.
자, 지금 초반부터 새가 나왔거든요.
무상의 바람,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지금 저 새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지금 활 캐릭터가 없어서 지금 얘로 한번 열심히 때려볼게요. 밑에 가서 그냥 딜하면 되거든요. 오래 걸리긴 하는데 <laughs> 어쩔 수 없이 공격 공격. 오, 저 지금 엄청 멀리 가버렸어요. 자, 이 아래에 있으면은 얘가 날아갈 때 안 맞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꼼수를 써가지고 <laughs> 캐릭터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리 와.
흡착력 테스트.
그래도 착하게 여기로 오거든요. 때려달라고? <laughs> 거의 다 잡았어요. 이리와 이리와.
침몰하라.
아, 죽나보다. 안돼.
난 정말 자격 없는 당장.
<laughs> 자, 오래 걸려가지고 죽어버렸어요. 그래도 일단 잡았고요.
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게 바로 물의 힘이지.
오케이. 저렇게 날아다니는 걸 잡는 게 제일 힘들어가지고 여기는 이제 얼려가지고 이제부터 얼음 만들어서 잡으면 되거든요.
실례할게.
공격 공격.
육지의 생물은 견고한 땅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오케이. 자, 이제 플랫폼을 가라앉히거든요. <laughs> 요 틈을 타서 뱀의 피를 채워 놓을게요.
걱정 마. 난 버틸 수 있어.
자, 저기서 또 나오네요.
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게 바로 물의 힘이지.
<laughs> 살살 하자고 살살. 오, 여기 뭐야.
불타올라라!
침치거라.
일단 얼려놓고 패는 쪽으로.
물의 소중함을 모르는 자가 물의 무서움 또한 모르는
<laughs> 피가 좀 달아서 에너지 채워줄게요. 아야카도.
건 당연한 법.
지금 여기선 베넷이 때릴 수가 없어가지고.
3080 바람
그리고 얘네는
흩날려라 벚꽃 눈보라.
얼려주고 그냥 궁 쏴줄게요. 이리 와. 베넷 궁이 돌았으니까 에너지 좀 채울게요.
발붙일 곳을 빼앗긴 고통을 어디 한번 느껴봐라.
오, 또 플랫폼을 지금 가라앉히는 것 같아요. <laughs> 물의 정령이 제일 까다로운 것 같아요.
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게 바로 물의 힘이지.
<laughs> 자, 이번엔 어떤 애들이 나올지.
안전거리. 무례한 밥? 어떻게?
오, 잠깐만.
좋아!
지금 선고한다.
6308식 바람 유닛 7호식 슈퍼 바람 모듈 닷! 실례할게. 자, 야, 다,
아, 얘네 셋이나 남아있는데
다, 야, 자,
어떻게 피하죠 이거? 큰일 났네.
자,
아,
야, 자, 야,
최대한 아래에서.
흡착력 테스트. 자, 야, 다, 자, 닷, 하, 다, 자, 야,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한 마리씩 지금 봐야 되거든요. 얘 지나가고, 그 다음에 얘 지나가고, 그 다음에 얘가 지나가거든요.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얘가 지나가고,
야,
그 다음에 얘가 <laughs> 지나가고, 그 다음에 지금 얘가 지나가거든요. 아, 얘는 맞았다. 그리고 다시 여기로 와서 얘가 지나가고, 그 다음에 얘가 지나가고요.
6308식 바람 유닛. 우상의 바람 복제.
그 다음에 얘가 지나가거든요. 아, 그 다음에 다시 얘가 지나가고, 그 다음에 얘가 지나가거든요. 요 밑에서 딜 해줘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얘가 지나가니까 얘 밑에서 거의 다 죽긴 했거든요.
흡착력 테스트.
그리고 다시 얘가 지나가니까 <laughs> 얘한테 와서, 아, 헷갈려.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얘 때려주고요. 오, 멀리 가면 안 되네. 그 다음에 다시 얘 밑에서 딜 해주세요. 그 다음에 얘 밑에서 죽어라.
안전거리.
침몰하라.
안돼. 아, <laughs> 지금 유일한 딜러가 죽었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일단 설탕 부활시키고요. 에너지 채우고. 아, 너무하네. <laughs> 다행히 설탕 다시 살렸고요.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유일한 지금 딜러를 죽이다니. 죽어라.
야!
아이고, 아이고, 물에 빠졌다.
안경이 부서지겠.
이리 와, 이리 와.
흡착력 테스트.
잡았다.
강과 계곡이 흐르고 비가 그치지 않는 한 물은 사라지지 않아.
아, 오, 잡았나 보다. 아, 너무 힘들게 잡았죠. <laughs> 활 캐릭터가 없어서 저 날라다니는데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럼 마지막 실험 딱 한 번만 더 하고 쉴게요.
그래도 이렇게 잡았네요. <laughs> 여기까지 해볼게요. 안녕.